용식이 때문에 마음이 싹 바뀐 동백이는 옷차림뿐만 아니라 배달 장사까지 하려 합니다. 그 반면 용식이는 쌓여가는 고양이 밥 때문에 점점 불안해지던 그때 마침 며칠 전 들른 수상한 장소, 그 건물주와 연락이 닿게 되죠. 그리고 그곳은 사람이 드나드는 일 자체가 없는 곳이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시각 그 장소에서 화재가 나 변소장과 함께 출동을 하게 되고 거기서 수상한 물건들을 발견하게 되죠. 바로 녹아내린 라이터 하나와 가득 채워져 있는 고양이 밥이었습니다. 며칠 전 옹산초 체육창고 화재와 함께 발견된 라이터 하나, 그리고 수상한 장소 화재와 함께 발견된 라이터 하나. 무엇인가 이상한 변소장은 용식이에게 육 년 전 까불이가 사람을 죽이기 전에는 꼭 동네에서 네 번의 불이 났었다. 그리고 네 번째 불이 났을 때 희생자가 나왔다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갑자기 그 건물 간판이 떨어져 다칠 뻔하게 되죠. 하지만 오히려 그건 까불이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왜냐하면 간판이 떨어진 그곳에 씨씨티비를 뗀 자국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용식이는 부동산의 탐문 수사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이 원래는 학원이었다는 것과 그 학원 원장이 도박빚이 많았고 노규태와 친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다음날 여느 때처럼 까멜리아에 찾은 용식이는 동백이에게 필구가 참석하는 야구시합에 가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동백이는 아무리 필구가 참석해도 가기 싫다고 얘기하게 되죠. 동백이는 어렸을 적 고아라는 이유로 엄마 없는 개라는 별명과 함께 왕따를 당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부모들에게까지 쟤랑 엮이면 골치 아프다는 얘기까지 들었었죠. 그래서 필구에게는 그런 별명이 붙지 않게, 그런 아이가 되지 않게 학교 행사에 참석하지 않으려 했던 겁니다. 하지만 용식이의 따뜻한 말에 힘입어 필구를 보러 야구 시합장에 가게 되고, 그렇게 동백이는 용식이로 하여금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있었죠. 한편 향미는 돈 좀 보내달라는 이상한 전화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종렬이 동백이가 불쌍하다며 준 돈 삼천만 원가량의 돈봉투를 만지작거리게 되죠. 하지만 눈앞에 큰 돈이 있어도 가져갈지 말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 년 전 향미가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면서 일하는 게 너무 지쳐 아무 연고도 없는 옹산으로 내려왔을 당시 자신에게 처음으로 따뜻한 밥과 젖은 머리를 말리라며 수건을 건네준 사람이 바로 동백이었죠. 그래서 향미는 아무리 돈이 급해도 주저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시각 용식이는 손끝이 점점 붉어져 병원을 가게 되고 농약이 묻어있는 뭘 만져서 그렇다는 병명을 듣게 됩니다. 그 후 분명 만진 게 없는데 라고 생각하며 까멜리아로 향하게 되죠. 그런데 그때 무엇인가 발견한 용식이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용식이가 놀란 이유는 까멜리아의 씨씨티비를 다뤄줬던 흥식이, 그리고 고양이에게 밥을 주는 사람 흥식이. 그가 정말 까불이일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